Ladies and gentlemen, Gentle Rider.
젠틀라이더 Operation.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젠틀라이더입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영상을 너무 안 올려서 많이 속상하셨어요. <laughs> 저도 영상이 굉장히 찍고 싶었는데 제가 최근에 마지막에 올린 영상, 그 친구들하고 1박 2일 모토캠핑을 <laughs> 갔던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돌아올 때쯤 가방 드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친구 차에다가 그 가방을 놓고 오토바이만 타고 맨몸으로 왔었죠. 저는 바로 그 다음 주라도 그 가방을 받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애석하게도 너무 바빠서 그 친구를 만나러 갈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헬멧에 달려있는 카메라의 배터리는 53%, 그리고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63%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고프로의 배터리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배터리가 허락하는 데까지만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1월 2일인데 날씨가 추워지기는 좀 많이 추워졌나 봐요. 시동을 걸고 예열을 하는데 엔진열도 조금 천천히 올라오고, 그리고 핀락을 헬멧 쉴드에다가 했는데도 습기가 조금씩 옆으로 올라옵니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져서 이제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탈 수 있는 동안은 좀 재밌게 타봐야죠. 근데 저는 차라리 더운 거보다는 추운 게 나은 것 같아요. 더우면은 벗을 수 있는 게 한정이 돼 있지만 추우면은 껴입으면 되거든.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추운 건 버틸 수 있어. 더운 건 못 버티지만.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월미도입니다. 월미도도 되게 오랜만에 가보네요. 11월 달서부터 위드 코로나가 시작이 됐죠. 이제 술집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옛날처럼 그렇게 사장님들 문 닫고 싶을 때까지 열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이제 자영업자 여러분들은 한숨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 요새는 이상하게 시간이 8시, 9시만 돼도 되게 늦은 시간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laughs> 아, 날씨 이렇게 시원한 날에 한 바퀴 타는 거 굉장히 기분 좋네요. 지금부터는 주저리 주저리 안 하고 조금만 달려보다 올게요. DJ Docu drop the beat. Go! 네, 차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심하네. 안전운전. Let's go! 네, 그리고 저의 채널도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곧 100만에 도달합니다. 100명, 100명, 100명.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새 기름이 떨어졌다. 네, 고급유 있는 주유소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어떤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거 고프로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습니다. 여기요. <laughs> 엄청나게 강한 양면 테이프를 붙이니까 떨어질 리가 없죠. 아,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냥 실리콘으로 싸버릴 거예요. 그냥 이 헬멧은 촬영용 헬멧으로 그렇게 그냥 픽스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뭐 편집할 때 봐야 되겠지만 배 나온 것처럼 보이나? 제가 배 나오진 않았어요. 지금 옷이 접혀가지고 이렇게 좀 올라가서 그래요. 다들 아시죠? 좋아. 와, 역시 헬멧 쓰고 있으면은 엄청 잘생겼어. 그죠? 저 잘생겼죠? 정우성 같나? 아니다, 조금 장동건 느낌이 있다. 좋아. 텐션 좋아. 월미도 가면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녹화되고 있구나. 이게 맨날 나는 녹화를 시킨 줄 알고 누르면 그게 끄는 거였어. 항상 <laughs> 그렇게 끄고 떠들다가 또 카메라 이제 찍으려고 키면 바보. 카메라 찍으려고 키면 그때 또 끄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대충 상황 어떤 상황인지 이해되시죠? <laughs> 오늘 회사에서 하루 종일 너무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난 달리고 있잖아. Wow! Let's go! 신호란 신호는 다 걸려요. 나란 남자 다 걸리는 남자. 신호를 잘 지켜야 사고 안 나. 나는 신호를 잘 지켜요. Yeah. Yeah. 어우, 앞에 드디어 주유소가 나타났습니다. 고급유를 팔래나? 고급유, 고급유, 고급유. Oh, man. 고급유가 없죠. 그런데 정 안 된다, 이대로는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다 싶을 때는 일반유도 가끔 넣어요. 근데 일반유 넣는 거랑 고급유 넣는 거랑 실제 타보면은 노킹에 대한 체감은 거의 안 되더라고요. 기분 탓이겠지. 플라시보 효과. 그렇지, 그거거든. <laughs> 왜 주유소들이 다 문을 닫았지? 지금 시간이 10시인데 주유소가 장사가 안 되나? 10시 되니까 문을 다 닫아버리네요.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저기 SK 주유소가 멀리 보인다. 저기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저기에서 없으면 일반유 넣는다. Let's go. 휘발유, 고급 휘발유 1900원. 와, 진짜 싸다. 고급유가 어디 있나? 고급 휘발유 옥탄가 100 이상, 소음 감소, 연비 향상, 엔진 출력 증가. 잠깐 고급 휘발유 한번 넣어보세요. 엄청 좋다고요. 자, 얼마나 좋은지 내가 한번 넣어볼까? 고급 휘발유 신용카드 3만원. 이제 그만 넣어야 돼. 22,550원 들어갔네요. 이거 모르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셀프 주유소에서 3만원을 눌러 놓으면 3만원 다 들어갈 때까지 막 계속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그죠? 근데 그러지 않아도 돼요. 그냥 3만원 찍어 놓고, 나 지금 22,000원 넣었잖아요. 그만큼 넣고 싶은 만큼 넣고 저 주유구에다 걸어버리면 그 자리에서 계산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어리석게 2만원 넣었는데 가득 찼는데 2만원이 안 됐다고 막 우걱우걱 더 넣고 그냥 바닥에다 쏴버리시는 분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지식인이에요. 저를 통해서 이게 몰랐던 사람 분명히 있을 거야. 이 몰랐던 사람들 이 내용을 통해서 알게 되면 고맙다고 해야 돼 진짜. 알았죠? 댓글을 달아주세요. 고맙습니다라고. 이 댓글 단다고 창피한 게 아니야. 나도 몰랐거든. 오우, 세상에 고급유를 넣었더니 이렇게 오토바이가 달라졌다고? 연비가 향상된 것 같잖아. 출력이 향상된 것 같다고. 와우, 이건 기적이야. 고급 휘발유는 개뿔 하나도 모르겠다. 똑같아. 잘 나오나? 오, 경찰 왜 이렇게 많아? 너무 잘못했나? 잘못한 거 없는데. 깜짝이야. 진짜 저 음주 기계 있잖아요. 음주 기계가 바뀌었더라고. 옛날에는 막 이렇게 후 부는 거였잖아요. 근데 기계가 바뀌었네. 저거 이제 부는 게 아니라 딱 얼굴에다가 가까이 딱 이렇게 대면 그 알코올 농도가 체킹 되는 건가 봐요. 여러분 절대 음주운전하지 마세요. 이거 배터리 은근히 오래가네. 50% 있었는데 오는 동안 계속 막 중얼거리면서 찍었는데도 이게 찍히고 있네. 그리고 이게 밤바리를 하면 저는 속도를 잘 못 내겠어요. 이게 클리어 쉴드를 쓰든 smoke shield, mirror shield를 쓰든 이상하게 밤만 되면 빛이 약간 퍼져 보여가지고 빨리 못 달리겠더라고. 근데 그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확보되지 않은 도로, 그리고 내 시야가 닿지 않은 도로에서는 무리하게 땡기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아셨죠? 재밌자고 타는 거잖아. 근데 넘어지면 아파, 안 아파? 엄청 아프거든. 그리고 아프기만 해? 이거 넘어지면은 진짜 그냥 1,000만 원 날라갈걸? 수리비만? 그러니까 재밌게 살살 다루면서 타보자고요. 우와, 지금 여기에서는 불꽃 축제가 한창입니다. 자, 도착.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안나 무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젠틀 라이더였습니다. 안녕, adiós, 바이바이. 밤이 깊었네. 춤추며 노래하는 불빛들.